예, 오늘 산청군 직거래장터 유튜, 유튜브 교육 때문에 학원에서 만나기로 했는데, 요 아버님 지금 백정필 사장님 학원 문 앞에서도 열공 중이네요. 바람도 부는데 <laughs> 밖에 앉아서 고생이 많습니다. 머리는 하얗게 새가지고, 예, 보기 좋습니다.
자, 빨리 올라갑시다. 빨리 올라갑시다.
그래, 가봅시다.
공부하러.
어?
아, 이런.
어. 이 뚱뚱한 할매들이 이제 학원 간다고 삼 층까지 올라가야 됩니다.
아니, 우리가 학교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교육을 해주는데도 나이가 육십이 넘다 보니까 저 많이 딸리네요.
이 좀 보세요.
그래가지고
컴퓨터 가방에다가 사진기 가방에다가.
개인적으로 학원에도 다닙니다. 젊은 사람들 따라가야지 안 뒤처져야 되니까 열심히 열심히 해봅니다.
아휴, 젊은 사람보다 앞질 가고 싶은 욕심은 없나요?
예, 거기 옛날에 했지요.
지금 몇 달째 컴퓨터를 다니는지 모릅니다.
아, 그런데 시끄러지 않게 교육받고 또 다니다가
그래도 맨날 까먹는 게 일이라요.
동영상 교육받으러 다니다가 정말 그래도 나이 많아가지고 배울 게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삶이 활력소도 되고요.
아니, 우리가 처음 학원에서 만났을 때보다 십 년은 더 젊어진 것 같아요.
예.
<laughs> 아이고, 배라.
계단을 사기에 몇 개씩 올려야
아이고, 삼 층까지 올라오면, 아이고, 숨이 가쁩니다.
씩씩거립니다. 아, 예.
<laughs> 예, 하고 갑니까? 예, 예. 지금 우리 촬영, 예.
우리 촬영 쉽지 않다고.
아, 동영상 촬영. 예, 재밌어요.
예.
예. 예.
예. 동영상 수업하는 거 촬영도 하고.
안녕하십니까.
우리 학원 선생님입니다.
우리 학원 선생님 초상권 때문에. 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
얼마나 잘 가르쳐주는지 몰라요.
예, 학원에만 오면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
열심히 열심히 배웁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컴퓨터를 꺼내고
확실히 안 흔들리네.